2월 초1일 아침에 흐렸다가 늦게 맑아졌다. 여러 장수들과 활을 쏘았다. 권숙이 왔다가 취해서 갔다. 초2일 맑고 따스했다. 우리 조기와 같은 배로 나갔다. 우후도 갔다. 저녁에 사도첨사가 와서 어사의 장계로 파면되었다고 말하므로 곧 장계 초안을 작성했다. 초3일 맑았으나 바람이 크게 불었다. 홀로 앉아서 아들이 떠나간 것을 생각하며 심해가 편치 않았다. 아침에 장계를 수정했다. 경상수사가 보러 왔었다. 그 편에 정량만호 고여우가 장담연에게 소송을 당한 관계로 순찰사가 장계를 올려 파면하려 한다는 글을 보았다. 어둘역에 어란만호가 견내량 복병한 곳으로부터 와서 아뢰되 부산 외놈 3명이 성주에서 항복한 사람을 거느리고 복병한 곳에 와서 장사하겠다 한다 하므로 곧 장흥부사에게 전령하여 내일 새벽에 가서 타일러 쫓으라고 하였다. 이놈들이 어찌 물건을 사려고 온 것이랴. 우리의 허실을 엿보려 함일 것이다. 초사일 맑음. 아침에 사도사람 진무성에게 장계를 주어 보냈는데 그 편에 영의정과 신식 두 집에 가는 문안편지도 함께 붙였다. 늦게 흥양 현감이 와 보고 갔다. 오후에 활 10순을 쏘았다. 여도만호, 거제연감, 당포 안이명, 옥포 이담도 왔다가 갔다. 저녁나절 장흥부사가 복병한 곳으로부터 돌아와서 이놈들이 도로 들어갔다고 보고했다. 초5일 아침에 흐리다가 늦게 갰다. 사도첨사 장흥부사가 일찍 왔기에 아침 식사를 같이 했다. 식후에 권숙이 와서 돌아간다므로 종이, 먹 2개 그리고 패도를 주어 보냈다. 늦게 삼도 여러 장수들을 불러 모아 위로하는 음식을 먹이고 겸하여 활도 쏘고 풍악도 잡혀 모두 취해가지고 흩어졌다. 몽천 영감이 손인갑과 좋아 지내던 여인을 데려왔기 때문에 여러 장수들과 함께 가야금 두어 곡조를 들었다. 저녁 나절에 김이, 실이 순천에서 돌아왔는데 그 편에 어머님이 안녕하시다는 소식을 들으니 기쁘고 다행하다. 우수사의 편지가 왔는데 군사에 대한 기일을 물리자는 것이다. 우습기도 하고 한심스러웠다. 초6일 흐림. 새벽에 목수 10명을 거제로 보내어 배 만드는 기술을 가르치게 했다. 침방의 천장에서 흙이 떨어지는 곳이 많아 수리하도록 했다. 사도첨사 김한이 조도 어사의 장계로 인하여 파면되었다는 기별이 와서 골사도로 내보냈다. 순천 별감, 유와, 군관, 장흥진들을 처벌하고 나서 곧 누각으로 들어왔다. 송한련이 숭언을 잡아가지고 왔기에 여도 나간 홍량, 수령들을 불러서 같이 먹었다. 정량 고여우가 큰 매를 가지고 왔으나 오른쪽 발가락이 모두 얼어서 무질러졌으니 어찌하랴, 어찌하랴. 초저녁에 잠시 땀을 내었다. 초칠일 아침에 날이 흐리고 동풍이 크게 불었다. 심기가 불편했다. 늦게 나가서 군사들에게 음식을 풀어 먹였다. 장흥, 나간, 흥양의 수령들과 우후를 불러 이야기하다가 날이 저물어서야 헤어졌다. 초팔일 맑음. 이른 아침에 녹도만호가 보러 왔다. 아침에 벚나무 껍질을 벗겼다. 늦게 손인갑과 좋아 지내던 여인이 들어왔다. 한동안 지난 후 오철, 현흥원, 불러들여서 군사에 대한 일을 물어보았다. 저녁 때 군량에 대한 장부를 만들고 흥양 둔전에서 추수한 벼 352섬을 받아들였다. 서풍이 크게 불어서 배를 띄울 수가 없었다. 유황을 떠나보내려고 하였는데 떠나지 못했다. 초구일 맑음. 서풍이 크게 불어서 배가 다니지 못했다. 늦게 권수사가 와서 이야기했다. 활 10순을 쏘았다. 저녁 나절에는 바람이 그쳤다. 부산에 있는 왜선 두 척이 견내량에 들어왔다는 정보를 듣고서 웅천 현감과 우후를 정찰하러 보냈다. 초십일 날이 맑고 온화했다. 이날 일찍 박춘향이 대나무를 싣고 왔다. 늦게 나가서 태구생을 처벌했다. 저녁에는 창고를 지을 장소를 친히 가서 보았다. 아침에 웅천 현감과 우후가 견내량으로부터 돌아와서 왜인들이 겁내어 떠는 꼴을 이야기했다. 해질 무렵에 창녕 사람이 술을 가져와 밤이 깊도록 마시다가 헤어졌다. 11일 맑음. 체찰사에게 가는 공문을 만들어 보냈다. 보성에서 군량되는 일을 맡은 임찬이 소금 50섬을 실어갔다. 임다령이 제주에서 돌아왔는데 제주 목사의 편지와 박종백과 김웅유의 편지를 가지고 왔다. 늦게 장흥부사와 우후가 왔기에 나간과 흥양 현감을 불러서 활을 쏘았다. 날이 막 어두워진 무렵에 영동 만호가 와서 그 소식을 드리고 술병을 들고 와서 마시기를 권했다. 조고맹이도 함께 왔다가 떨어뜨리고 갔다. 땀을 흘렸다. 12일 맑음. 일찍 창녕 사람이 웅천현감 머무는 곳으로 돌아갔다. 아침에 살대 50개를 경상수사에게 보냈다. 늦게 수사가 와서 함께 이야기했다. 저녁에 활을 쏘았는데 장흥부사와 흥양현감도 같이 쏘다가 해진 뒤 헤어졌다. 조고맹이가 밤되기 전에 돌아갔다. 13일 맑음. 식후에 나가서 기한을 어겨 늦게 온 강진 현감의 죄를 다스렸다. 가리포 첨사는 보고를 내고 늦게 왔으므로 타일러 내보냈다. 영암군수 박홍장을 파면할 장계를 기초했다. 저녁 때 어란만호와 임다령도 돌아갔다. 제주 목사에게 청어, 대구, 화살대, 건시, 삼색, 부채 등을 보냈다. 14일 맑음. 늦게 나가서 장계 초안을 수정했다. 동북에서 원호, 사무를 맡은 김덕린이 보러 왔다. 경상수사가 쑥떡과 초 한 쌍을 보내왔다. 나간영감과 녹도만호들을 불러서 떡을 먹였다. 새 곳간에다 지붕을 이었다. 얼마 뒤 강진이 보러 왔기에 위로하고 술을 주었다. 저녁에 물을 부엌가로 끌어들여서 물 깃는 수고를 덜게 했다. 이날 밤 바다 위의 달빛은 대낮처럼 밝고 물결은 비단결 같은데 혼자서 높은 누각 위에 기대었노라니 심사가 몹시 어지러워 밤이 깊어서야 잠자리에 들었다. 흥양유사 송상문이 와서 쌀과 벼를 합해 7섬을 바치었다. 15일 새벽에 망궐례를 드리다가 비가 보슬거려 마당이 젖었기 때문에 거행하지 못했다. 어두울 무렵에 들으니 전라우도에 항복한 왜인이 경상도 왜인과 짜고서 도망할 계획을 꾸민다함으로 전량을 놓아 통지했다. 아침에 화살대를 골라내어서 큰 살대 111개와 그 다음 치 154개를 옥지에서 내주었다. 장계 초안을 수정했다. 늦게 나갔더니 웅천, 거제, 당포, 옥포의 장소들과 우후, 경상우들이 보러 왔다. 순천 둔전에서 추수한 벼를 내가 직접 보는 데서 받아들이게 했다. 동북의 군량을 대는 유사, 김덕린, 흥양의 송상문들이 돌아갔다. 저녁 때 사슴 한 마리와 노루 두 마리를 사냥해 가지고 왔다. 이날 밤에 달빛이 대낮처럼 밝고 물결이 비단결 같아서 자려해도 잠이 오지 않았다. 아랫사람은 밤새도록 술이 취해서 노래를 불렀다. 16일 맑음. 아침에 장계 초안을 수정하고 늦게 나갔다. 장흥부사, 우후, 가리포 첨사가 와서 함께 활을 쏘았다. 요전번 진 군관들 편에 한턱을 내어 모두 술이 몹시 취해가지고 헤어졌다. 이날 밤에 너무 취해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일어났다 누웠다 하면서 밤을 밝혔다. 봄철에 피곤한 기운이 벌써 이렇구나. 17일 흐림. 나라 제삿날이라 공문을 보지 않았다. 식후에 면이 본영으로 가고 박춘향과 오수는 조기 잡는 곳으로 갔다. 어제 취한 것 때문에 심기가 몹시 편안치 못했다. 저녁 때 흥양 현감이 와서 이야기하다가 저녁 식사를 같이 했다. 위조왕 첨사 성윤문에게서 문안 편지가 왔는데 방금 감사의 공문서를 받고 곧 진성으로 가게 되어 인사가지 못한다 하고 후임으로는 황원실이 되었다고 했다. 웅천 현감의 답장도 왔다. 임금이 내린 유서는 아직 받지 못했다고 한다. 이날 어두울 무렵에 서풍이 크게 일어서 밤새도록 그치지 않았다. 아들이 떠나간 것을 생각하니 걱정스럽다. 답답함을 어찌 다 말해라. 봄기운이 사람을 괴롭히어 몹시 노곤했다. 18일 맑음. 식후에 나갔다. 서풍이 크게 불었다. 체찰사의 비밀 공물 3통이 왔는데 하나는 제조목에서 계속 후원해오는 일에 관한 것이요. 하나는 영등만호 조계종을 신문하는 데 관한 것이요. 또 하나는 진도의 전선을 아직 독촉하여 모으지 말라는 일에 관한 것이었다. 저녁에 김국이 서울에서 내려왔는데 비밀공문 2통과 책력 1권을 가지고 오고 기별지도 가지고 왔다. 황득중이 철물을 실어다 바치었다. 철이 술을 가지고 왔다. 땀이 온몸에 흠씬 배었다. 19일 맑았으나 바람이 크게 불었다. 아들 면이 잘 갔는지 못 갔는지 몰라서 밤새도록 궁금했다. 이날 저녁에 들으니 군량을 싣고 오던 나간 배가 바람에 막혀 사량에 되었는데 바람이 자야 떠나오리라고 한다. 이날 새벽 이곳에 있는 왜인 난여문들을 시켜 경상도 진에 있는 항복한 왜인들을 붙잡아다가 목을 자르게 했다. 권수사가 왔다. 장흥, 웅천, 흥양, 사천 수령들과 우후가 함께 부안에서 원술을 마셨다. 황득중이 가져온 총통 만들 새로 모두 저울로 달아서 보관케 했다. 20일 맑음. 이른 아침 조계종이 현풍, 수군, 손풍년에게 소송을 당한 결과 마주하고 대면하고 공술하기 위해 여기까지 왔다가 갔다. 늦게 나가 서류를 처결하여 나누어 보냈다. 입대에 관한 공문을 사사로이 만든 죄로 손만세를 처벌했다. 오후에 활을 칠순 쏘았는데 나간 군수 녹도만호가 와서 같이 쏘았다. 비가 오려는 날씨였다. 새벽에 기온이 노곤했다. 21일 흐리고 새벽에 비가 보슬거리다 늦게 그쳤다. 나가지 않고 혼자 들어앉아 있었다.
22일 맑고 바람도 없었다. 아침밥을 일찍 먹고 나가니 웅천과 홍양이 보러 왔다가 흥양 현감은 심기가 좋지 않다고 먼저 들어갔다. 우후, 장웅, 나간, 남도포, 가리포, 여도, 녹도 장수들이 와서 활을 쏘기에 나도 쏘았다. 손연평도 왔다. 몹시 취해가지고 헤어졌다. 이날 밤에 땀을 흘렸다. 봄 기운이 사람을 노곤케 했다. 강소 작지과 그물을 가지러 본영으로 갔다. 충청수사가 화살감의 대나무를 가져와 바쳤다. 23일 맑음. 일찍 아침밥을 먹고 나가 둔전에서 받아들인 벼를 다시 작석하여 새로 지은 창고에 쌓은 것이 167섬으로 준 것이 48섬이다. 늦게 거제, 고성, 하동, 강진, 회령포 수령들이 와서 고성 현감이 가지고 온 술을 같이 마셨다. 웅천 현감이 저녁에 와서 몹시 취했다. 밤 10시쯤에 파하고 돌아갔다. 하천수, 이진들이 왔다. 방답첨사가 들어왔다. 24일 맑음. 식후에 나가 둔전에서 받아들인 벼를 고쳐 작석하는 것을 감독했다. 우수사가 들어왔다. 오후 4시에 비바람이 크게 일었다. 둔전에서 받아들인 벼를 다시 작석한 결과 창고에 들여쌓은 것이 170여 섬으로 줄은 것이 30여 섬이다. 나간 현감이 갈렸다는 기별이 왔다. 방답첨사, 흥양 현감이 왔다. 본영으로 배를 내보내려다가 비바람으로 인해서 중지했다. 밤새도록 바람이 그치지 않았다. 몸이 노곤했다. 25일 비가 죽죽 내리다가 낮에 갰다. 아침에 장계초안을 수정했다. 늦게 우수사가 오고 나주판관 원중이도 왔다. 장흥부사가 와서 수군에 관한 사무를 진행하기 곤란한 것은 감사의 처사가 방해된 때문이라고 이야기했다. 이진이 둔전으로 돌아갔다. 춘절, 복춘, 사화가 본영으로 돌아갔다. 26일 아침에는 맑더니 저물게 비가 내렸다. 늦게 대청에 나갔다. 여도만호와 흥양 현감이 와서 백성을 침해하는 역리들의 폐단을 이야기했다. 지극히 놀라운 일이다. 양정원과 역리인 강경, 이득종, 박취들을 중죄로 다스리는 동시에 경상도, 전라도 역리들을 잡아들이라고 명령했다. 경상수사가 보러 왔다. 이윽고 견내량 복병에서 긴급보고가 왔는데 왜선 한 척이 견내량으로부터 들어와서 해평장에서까지 이른 것을 머물지 못하게 했다고 했다. 둔전에서 받아들인 벼 230섬을 다시 착석한 수가 198섬이라 준 것이 32섬이라고 한다. 나간 영감에게 작별수를 대접해 보냈다. 27일 흐리다가 늦게 갰다. 이날 녹도만호들과 함께 활을 쏘았다. 흥양 현감이 말미를 얻어 돌아갔다. 둔전에서 받아들인 벼 220섬을 고쳐 작석한 결과 준 것이 몇 섬에 불과했다. 28일 맑음. 이른 아침에 침을 맞았다. 늦게 나갔더니 장흥부사와 체찰사의 군관이 왔다. 장흥부사는 체찰사의 종사관이 발행한 군령을 가지고 자기를 체포하러 온 일 때문에 왔다고 한다. 또 전라도 수군 중 우도의 수군만은 좌도와 우도로 왔다 갔다 하며 제주와 진도를 성원하라는 명령도 있다고 한다. 참 어이없다. 조정의 지도가 이럴 수 있는가? 체찰사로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이렇게 무의미할 수가 있는가? 국가의 일이 이렇게 되니 어찌하랴.
저녁에 거제 현감을 불러다가 이를 물어보고 돌려보냈다. 29일 맑음. 아침에 서류 초안을 수정했다. 식후에 나갔더니 우수사와 경상수사가 장흥부사와 체찰사의 군관을 데리고 왔다. 경상우순찰사의 군관이 편지를 가지고 왔다. 30일 맑음. 아침에 정사립으로 하여금 보고문을 쓰게 하여 체찰사에게 보냈다. 장흥부사가 체찰사에게 갔다. 해가 느직해서 우수사가 고하기를 이제 바람도 온화해졌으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제때에 경계해야 할 것이라 나의 부하를 시급히 거느리고 본도로 가겠다는 것이었다. 그 마음가짐이 극히 해괴스러워서 그의 군관과 도원도를 붙잡아다가 곤장 70대를 때렸다. 수사가 자기 부하를 거느리고 견내량에서 복병하고 있기가 마음이 싫으니까 하는 짓으로 우스운 일이 많았다. 저녁에 송희립, 노윤발, 이원룡들이 들어왔다. 희립은 술까지 가지고 왔다. 심기가 몹시 좋지 못하여 밤새도록 식은땀을 흘렸다. 3월 초일의 맑음. 새벽에 망궐례를 드렸다. 아침에 경상수사가 와서 이야기하다 돌아갔다. 늦게 해남 현감 유형과 임치, 첨사, 홍견, 목포만호, 방수경들을 기일을 어긴 죄로 처벌했다. 해남만은 새로 부임한 까닭에 매를 때리지 않았다. 초2일 맑음. 아침에 장계초본을 수정했다. 보성군수가 들어왔다. 몸이 몹시 불편하여 공문을 보지 않았다. 기운을 차릴 수 없고 땀이 흐르니 이것은 병의 시초인 것이다. 초3일 맑음. 새벽에 이원룡이 본영으로 돌아갔고 늦게 방관회가 왔다. 정사립들을 시켜 장계를 쓰게 했다. 이날은 명절이라 방답첨사, 여도, 녹도, 남도만호들을 불러 술과 떡을 먹였다. 일찍이 송희립을 우수사에게 보내서 미안하다는 뜻을 전했더니 공손하게 대답하더라고 한다. 땀에 젖었다. 초4일 맑음. 아침에 장계를 봉했다. 늦게 보성군수 안홍국을 제 기일에 대어오지 못한 죄로 처벌했다. 낮에 배를 띄어 바로 소근두를 거쳐서 경상우수사에게로 가서 그를 불렀다. 경상좌수사 이운룡도 와서 조용히 이야기하다가 그대로 좌리도 바다 가운데서 같이 잤다. 땀이 무시로 흘렀다. 초5일 맑다가 구름이 개었다. 새벽 4시쯤에 배를 띄워 환하게 밝은 뒤 우수사가 복병하고 있는 견내량으로 가니 마침 아침때였다. 식후에 우수사를 만나서 다시 잘못한 것을 말하니 우수사는 모든 것을 사과했다. 나중에 술을 내어서 잔뜩 취해 돌아오다가 이정충의 장막 아래로 들어가서 조용히 이야기하면서 몸을 가누지 못할 만큼 또 술을 마셨다. 큰 비가 쏟아지는 통에 나만 먼저 배로 돌아왔다. 우수사는 취해 쓰러져 정신을 못 차림으로 작별도 못하고 왔다. 우스웠다. 배에 돌아오니 회, 해, 면, 울과 수원이 모두 와 있었다. 비를 맞으면서 진중으로 돌아온 즉 김온이 와 있었다. 같이 이야기하다가 자정에 갔다. 계집종, 덕금, 한대, 효대와 은진에 있는 계집종도 왔다. 초6일 흐렸으나 비는 안 왔다. 새벽에 한대를 불러서 사건의 내용을 물어보았다. 아침에 기분이 좋지 못했다. 식후에 하동, 고성 현감이 돌아갔다. 늦게 함평 송경지, 해남유형이 하직을 고하고 남도포 만호도 하직을 고했는데 기일을 5월 초 10일로 정했다. 우후와 강진현감을 초 8일이 지난 뒤에 나가도록 일렀다.
한평원, 남해 이대남, 다경포, 윤선남 등이 칼을 연습했다. 땀이 계속 흘렀다. 사슴 3마리를 사냥해왔다. 초칠일 맑음. 새벽에 땀이 흘렀다. 늦게 나가 공모 보았다. 가리포, 방답, 여도 장수들이 왔다 갔다. 머리를 꽤 오래 빗었다. 녹도만호가 노루 2마리를 잡아왔다. 초팔일 맑음. 아침에 안골포 만호와 가리포 첨사가 각각 큰 사슴 한 마리씩을 보내왔다. 식후에 나가 공모 보았다. 우수사, 경상수사, 좌수사, 가리포, 방답첨사, 평산포, 여도첨사, 우후, 경상우후, 강진영감들이 와서 같이 종일 취했다가 헤어졌다. 저녁에 잠깐 비가 내렸다. 초구일. 아침에 맑았다가 저물녘에 비가 내렸다. 아침에 우후가 강진영감이 돌아간다고 하기에 술을 먹였더니 잔뜩 취하여 우후는 돌아가지 못했다. 저녁에 좌수사가 왔기에 작별 술잔을 나누었더니 취하여 대창에서 잤다. 개가 같이 갔다. 초십일 비. 아침에 다시 좌수사를 청해와서 이별잔을 나누며 전송했더니 종일 크게 취하여 나가지 못했다. 무시로 땀이 났다. 11일 흐림. 해, 회, 완 및 수원이 계집종 세 사람을 데리고 떠났다. 이날 저녁 방답첨사가 성내지 않은 일에 성을 내어 지의선의 급수군에게 곤장을 때린 것은 참 놀라운 일이었다. 그래서 방답의 군관과 이방에 붙잡아들여 군관은 20대, 이방은 50대 매를 때렸다. 갈려 천성 만호가 늦게 하직을 구했다. 새로 오는 천성 만호는 체찰사 공문에 의해서 병사들에게 체포되어 있는 중이다. 나주 판관이 왔기에 술을 먹여 보냈다. 12일 맑음. 아침 식사 후 노곤하여 잠깐 잠을 잤다. 경상수사가 와서 같이 이야기하고 여도 금갑도 만호, 나주 판관이 왔는데 군관들이 술을 내놓았다. 저녁에 소국진이 체찰사에게서 돌아왔는데 그 회답에는 우도 수군을 본도로 보내라는 것이 본의가 아니라고 하였다. 우스웠다. 또한 들으니 원흉인 원규는 곤장 40대를 맞고 장흥무사는 20대를 맞았다고 한다. 13일 종일토록 비. 저녁녘에 도착한 견내량 복병이 급히 알려오기를 왜선이 계속해서 나온다 하므로 여도만호와 금갑도 만호를 뽑아보냈다. 봄비 속에 몸이 노곤하여 누워서 신음했다. 14일 궂은 비가 개지 않았다. 새벽에 삼도의 부고가 왔는데 견내량 근처에 거제 땅 세포의 왜선 5척과 고성 땅에 5척이 와서 상륙했다고 하므로 삼도의 여러 장수들에게 5척을 더 뽑아 보내도록 명령했다. 늦게 나가서 각처의 서류를 처결해 보냈다. 아침나절 군량에 관한 회계를 맞추어 보았다. 방답첨사와 녹도만호가 보고 갔다. 체찰사에게 보내는 공문을 꾸몄다. 춘곤이 심해서 밤새도록 땀을 흘렸다. 15일 맑음. 새벽에 망걸레를 들었다. 가리포, 방답, 녹도 장수들이 와서 참례하고 수사와 다른 사람은 오지 않았다. 늦게 경상수사가 와서 같이 이야기하다가 취해갔는데 갈대 아랫방에서 덕과 무엇을 수그렸다고 한다. 이날 저녁에 바다의 달이 어슴푸레 밝았다. 피곤이 심해서 밤새도록 화환을 흘렸다. 자정에 비가 억수로 쏟아졌다. 낮에 곤해서 머리를 빗었다. 땀이 모시로 흘렀다. 16일 비가 퍼붓듯이 종일 그치지 않았다. 오전 7시쯤에 동남풍이 몹시 불어 지붕이 거친 데가 많았고 창문 종이가 떨어져 비가 방 안으로 뿌려들므로 사람이 괴로워 견딜 수가 없었다. 정오에야 바람이 그쳤다. 저녁 나절 군관들을 불러다가 술을 먹였다. 자정에 비가 잠깐 그쳤다. 어제같이 땀을 흘렸다. 17일 종일 가랑비가 오고 밤새도록 그치지 않았다. 늦게 나주판관이 왔기에 술을 취하도록 먹여보냈다. 어둘녘에 박자방이 들어왔다. 이날 밤에 허안이 등을 적시고 옷 두 겹이 다 젖고 이부자리도 젖었다. 심기가 좋지 않았다. 18일 맑았으나 종일 동풍이 불고 일기가 몹시 차가웠다. 늦게 나가서 소지 들어온 것들을 처결했다. 방답, 금갑, 회령포, 옥포 장수들이 보러 왔다. 활 십수를 쏘았다. 이날 밤 바다의 달은 어슴푸레 비치고 밤기운이 몹시 추운데 자려야 잠이 오지 않고 앉으나 누우나 편안하지 못했다. 몸이 좋지 않았다. 19일 맑았으나 동풍이 크게 불고 일기가 매우 차가웠다. 아침에 새로 만든 가야금에 줄을 매었다. 늦게 보성군수가 못자리판을 검사할 일로 말미를 받았다. 김훈도 같은 배로 나갔다. 조홍경도 같이 갔다. 정량에 볼일이 있어서 왔다가 곧 돌아갔다. 저녁에 가리포 첨사 나주판관이 보러 왔기에 술을 취하도록 먹여보냈다. 어두워진 뒤부터 바람이 몹시 사나웠다. 20일 바람이 흔하고 비가 죽죽 내려 온종일 나가지 않았다. 몸이 몹시 불편했다. 바람막이를 두 개 만들어 달았다. 밤새도록 비가 내렸다. 옷과 이불이 땀에 젖었다. 21일 종일 큰 비가 쏟아졌다. 초저녁에 토사관을 만나 한 시간이나 고통하다가 자정에 조금 가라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몸을 뒤척거리면서 공연한 고생을 하는 듯 생각하니 한스럽기 짝이 없었다. 이날 너무나 심심해서 군관 송일이, 김대복, 오철도를 불러다가 종종도를 놀았다. 바람막이 세 개를 만들어 달았는데 이연량과 김응겸이 만드는 것을 감독했다. 자정에야 비가 그치고 오전 2시쯤에 이지러진 달이 비치었다. 방 밖에 나가서 거니는데 몹시 몸이 불편했다. 22일 맑음. 아침에 종금이를 시켜서 저 머리를 빗기었다. 늦게 우수사와 경상수사가 왔기에 술을 대접해 보냈다. 들으니 작은 고래가 죽어서 섬으로 떠왔다므로 박자방을 보냈다. 이날 저녁에 모시로 땀이 났다. 23일 새벽에 정사랍이 와서 물고기로 기름을 많이 짜서 가져갔다고 했다. 오전 4시쯤 몸이 편치 않아 금미를 불러 머리를 긁게 했다. 늦게 나가서 각자의 서류를 처결하고 활 십수는 쏘았다. 조방장 기만이 들어왔다. 충청도 수군의 배 8척도 들어왔다. 우후도 왔다. 종금이가 편지를 가지고 왔는데 어머님이 안녕하시다고 했다. 밤 9시가 지나 영등만호가 그의 딸을 가지고 데리고 술병을 들고 왔다. 하나 나는 보지 않았다. 11시가 지나 돌아갔다. 이날 처음으로 미역을 땄다. 자정에야 잤는데 땀에 옷이 흠씬 젖어서 갈아입고 잤다. 24일 밝음 새벽에 미역을 따라 나갔다. 헌 활집은 배로 만든 것이 8개이고 무명으로 만든 것이 2개였는데 그 중에 활집 하나를 고쳐 만들려고 감을 내주었다. 아침 식사 후 나가서 마량첨사, 김응황, 파지도, 송세은, 결성 현감, 손원국들을 처벌했다. 늦게 우후가 가져온 술을 방답, 평산포, 여도, 녹도, 목포 장수들과 함께 마셨다. 나주판관 어훈급은 4월 15일까지를 기한을 정하고 말미를 주어서 내보냈다. 어둘녘에 몸이 몹시 심히 피곤하고 모시로 땀이 흐르니 비가 올 징조였다.
25일 새벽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여 종일 퍼부어 잠시도 그치지 않았다. 누각에 기대어 저녁 나절을 보냈는데 심해가 언짢았다. 머리를 꽤 오랫동안 빗었다. 낮에는 땀이 옷에만 배더니 밤에는 옷 두 겹이 젖고 다시 방바닥에까지 흘렀다. 26일 날이 맑고 서풍이 불었다. 늦게 나갔더니 조방장과 방납첨사, 녹도만호가 와서 활을 쏘고 경상수사가 와서 이야기했다. 체찰사의 명령이 왔는데 전일 전라우도에 수군을 돌려보내라고 한 것은 회계를 잘못 본 까닭이라는 것이었다. 우스웠다. 27일 날이 맑고 남풍이 불었다. 늦게 나가서 활을 쏘았다. 우후와 방답첨사, 충청우후, 마량첨사, 임치첨사, 결성현감, 파지도 공감들이 모두 왔기에 술을 먹여보냈다. 저녁 때 신사가와 여필이 한 배로 들어와서 어머님이 안녕하시다는 소식을 들었다. 기쁘고 다행하기 이를 길 없었다. 28일 궂은 비가 종일 개지 않았다. 나가서 서류를 만들어서 나누어 보냈다. 충청도 여러 배의 사람들을 다 시켜 다시금 방비를 갖추게 하였다. 29일 궂은 비가 개지 않았다. 늦게 부찰사 한효순이 성주로 해서 여기까지 온다는 통지가 왔다. 4월 초 1일 큰 비가 내렸다. 신사가와 더불어 이야기했다. 종일토록 비가 왔다. 초 2일 늦게 날이 개었다. 저물녘에 경상수사가 부찰사를 마중하러 나갔는데 신사가도 같은 배로 나갔다. 이날 밤에 몸이 몹시 좋지 못했다. 초3일 맑았으나 종일 동풍이 불었다. 어제 저녁 견내량에 있는 복병의 긴급보고에 외놈 4명이 부산으로부터 장사하러 나왔다가 바람에 밀려 포위되었다므로 새벽에 녹도만호 송여종을 보내어 그 연유를 물어보게 했던 바 그 내용을 탐사해본 즉 정탐하러 왔던 것이 명확하므로 목을 베어 죽였다. 우수사에게 가 보려다가 몸이 불편하여 못 갔다. 초사일 흐림. 아침에 오철이 나갔고 종금이도 같이 갔다. 아침에 체찰사의 공문을 벽에다 붙였다. 여러 장수들의 표신을 고쳤다. 충청도 부대의 나무 울타리를 쳤다. 늦게 우수사에게 가서 취해서 이야기하다가 돌아왔다. 8시가 지나서야 저녁을 먹었다. 속이 후덥지근하고 땀이 배었다. 밤 10시께 잠깐 비가 내리다 그쳤다. 초5일 맑음. 부찰사가 들어왔다. 초6일 흐렸으나 비는 내리지 않았다. 부찰사가 활 연습을 했다. 저녁에 나와 우수사가 같이 들어가 앉아 군인들에게 음식을 풀어 먹였다. 초7일 맑음. 부찰사가 나가 앉아 상을 주었다. 새벽에 부산 사람이 들어왔는데 명나라 수석 사신 이종성이 달아났다고 하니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 부찰사가 입봉에 올라갔다. 점심 후 두사와 더불어 이야기했다. 초8일 종일 비. 늦게 들어가 부찰사와 마주 앉아 술을 마셨다. 몹시 취하여 간등하고 헤어졌다. 초9일 맑음. 이른 아침에 부찰사가 떠나기 때문에 배를 타고 포구로 나가 같이 배 위에서 이야기하며 작별했다. 초10일 맑음. 아침에 어사가 들어온다는 기별을 들었기 때문에 수사 이하 포구에 나가 기다렸다. 조붕이 불어왔다. 그의 모습을 본즉 오래 학질을 앓아서 몹시 말랐다. 매우 딱했다. 늦게 어사가 들어와서 같이 앉아 이야기하다가 불을 밝힌 다음에 헤어졌다. 11일 맑음. 어사와 아침을 두고 조용히 이야기했다. 늦게 장수들에게 잔치를 베풀고 활 10순을 쏘았다. 12일 맑음. 아침 씻고 밥을 지어서 군사들을 먹인 뒤에 어사와 활 10순을 쏘고 종일 이야기했다. 13일 맑음. 어사와 같이 아침밥을 먹었다. 늦게 포구로 나가니 남풍이 세게 불어 배가 갈 수 없었다.
선인나무로 가서 종일 이야기하다 어두워져서야 작별하고 저물어 저 거망포에 이르렀다. 잘 갔는지 모르겠다. 14일 종일 비. 아침 식사 후에 나갔다. 홍주 판관 박윤과 당진만호 조효열이 교서에 숙배한 뒤에 충청 우후 원유남은 곤장 40대를 때리고 당진만호도 같은 죄를 받았다. 15일 맑음 아침에 사던 날 진상할 물품을 봉해서 곽원수에게 주어 보냈다. 영의정, 판부사, 정탁, 판서, 김명원, 윤자신, 조사척, 신식, 남이공에게 편지를 써 보냈다. 16일 맑음 아침에 식후에 나가서 난여문을 둘 불러다가 불지른 외놈 세 명이 누구누구인가를 물어본 뒤 붙들어다 죽여 없앴다. 우수사, 경상수사와 같이 앉아서 여필이 가져온 술을 마셨다. 가리포, 방답첨사도 같이 마셨는데 밤이 들어서 헤어졌다. 이날 밤 바다에서는 달빛이 차게 비치고 티끌 한 점 일지 않았다. 다시 땀을 흘렸다. 17일 맑음 아침 식후에 여필과 면이 종일 데리고 들어왔다. 늦게 각고을 공문서를 처결해 보냈다. 이날 저녁 우리 안위에 있다가 갔다 왔다. 18일 맑음 식전에 각 고을 공무과 소지들을 처결해 보냈다. 채찰사에게 간 서류를 내보냈다. 늦게 충청우후, 경상우후, 방답첨사, 김조방장과 활 20순을 쏘았다. 마도공관이 복병하고 있는 곳에 투항해온 외인 1명을 붙잡아왔다. 19일 맑음 습열로 인해서 침을 20여 군데나 맞았는데 속에 번열이 나는 것 같아 종일 방에서 나가지 않았다니 어둘녘에 명등만호가 왔다. 돌아갔다. 종목령과 금화, 풍진들이 현신했다. 이날 아침 난여문이 통하여 수길이가 죽었다는 말을 들었다. 기쁘게 한량 없으나 믿을 말이 못된다. 이 소문이 진작부터 퍼졌었는데 아직은 확실한 기별이 아니었다. 20일 맑음 경상수사가 와서 내일 서로 만나자고 청했다. 활 10순을 쏘았다. 21일 맑음 아침 식후에 경상수사의 진으로 가는 길에 우수사 진에 들러 우수사와 함께했다. 종일 활을 쏘고 잔뜩 취해서 돌아갔다. 신조방장이 병으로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영인이 왔다. 22일 맑음 아침 식후에 나갔다. 부산의 헌해음만이 고목을 보냈는데 명나라 수석 사신을 달아나고 부사 양방형만 전과 같이 외인의 진중에서 머무르고 있는데 4월 초8일에 달아난 사유를 위해 아뢰었다고 했다. 김조방장이 와서 노청기가 술을 먹고 주책 없이 울다가 본영신문 황인수 성복들에게 욕을 당했다고 아뢰므로 곤장 30대를 때렸다. 활 10순을 쏘았다. 23일 흐리다가 늦게 개었다. 아침에 첨지 김경록이 들어왔기에 일찍 아침을 먹고 나가 앉아서 같이 술을 마셨다. 늦게 군중에게 힘쓴 사람을 뽑아서 씨름을 시켰더니 성복이란 자가 판을 침으로 상으로 쌀 말이나 주었다. 활 10순을 쏘았는데 충청 우호 원유남, 마량첨사, 당진만호, 홍주판관, 결성현관, 파지도관관, 옥토만호들도 같이 쏘았다. 자정에 영인이 돌아갔다. 14일 맑음 식후에 목욕탕에 들어갔다 나와서 여러 장수들과 같이 이야기했다. 25일 맑음 남풍이 크게 불었다. 일찍 목욕탕에 들어가서 오랫동안 있었다.
우수사가 와 보고 돌아갔다. 또 목욕탕에 들어갔다가 물이 너무 뜨거워서 곧 도로 나왔다. 26일 맑음. 아침에 들으니 체찰사 군관이 경상도로 갔다고 한다. 식후에 목욕을 했다. 늦게 경상수사가 와 보고 돌아갔다. 체찰사 군관 오도 왔다. 김양간이 소를 실어 올 일로 본영으로 갔다. 27일 맑음. 저녁에 목욕을 한 차례 했다. 체찰사의 회답 공문이 왔다. 28일 맑음. 아침에 저녁 두 차례 목욕을 했다. 여러 장수들이 모여 모두 보러 왔다. 경상수사는 뜸을 뜨느라고 오지 못했다. 29일 맑음. 저녁에 목욕을 한 차례 했다. 남연문으로 하여금 투항한 외인 사고 여음을 목을 베게 했다. 30일 맑음. 저녁에 목욕을 한 차례 하였다. 우수사가 부러웠다. 충청 우후도와 보고 늦게 우산에 헌해음만의 고목이 왔는데 행장이 군사를 거두어 가지고 갈 의사인 것 같다고 했다. 김경록이 돌아갔다. 어머님의 편지가 왔다.